우리가 귀로 들어서 육적인 귀로 듣고 난 다 알고 있다, 난 깨닫고 있다. 하지만 그것을 육으로 깨닫는 것이라면 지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사람은 영이 거듭날 수 없고 성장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 종교인으로 머물러서 종교 생활하다가 끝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교회 생활했다는 그 자체가 여러분들을 그 자체가 거듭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교회의 지위와 신분은 그리스도와 약혼한 관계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약혼자의 관계예요. 그러므로 어린 양 되시는 주 예수님의 혼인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신부된 교회는 깨어서 자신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아멘.
이것은 그의 마음과 뜻과 성품과 행실이 예수님과 같은 자, 다시 말해서 주님의 보혈로 씻어서 성결함을 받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사람이 주님의 신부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같은 마음, 예수님과 같은 뜻, 뜻이 같아야 돼요. 예수님과 같은 성품과 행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신부의 자격을 갖추, 이런 사람이 휴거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이 같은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주님의 보혈로 씻겨져서 성결함을 받은 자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수님의 마음. 그럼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구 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에요.
아멘.
자기를 완전히 비웠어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완전히 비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아멘.
완전히 비워버리지 않으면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내가 나를 쳐서 복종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지 않으면 아버지의 뜻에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이 빛은 곧 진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진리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세 번째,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 신랑의 친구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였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자, 누가 고백한 것입니까? 세례 요한이 고백한 거예요. 세례 요한. 자, 세례 요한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여기 신부는 신약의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신랑은 그리스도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였나니. 여기 신랑의 친구는 누굽니까? 구약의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세례 요한은 구약 성도의 대표를 말하는 거예요.
아멘.
예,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였다. 우리가 천국에서는요, 시기 질투가 없는 거예요.
아멘.
아니, 나는 왜 구약시대에 태어나서 주님의 신부가 되지 못하고 신랑의 자격으로 나오는 것일까? 그래서 그 신약의 성도들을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아멘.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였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아멘.
이렇게 신랑의 친구의 자격으로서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자, 고, 우리가 공중 혼인잔치에서 구약 성도들의 지위는 신랑의 친구의 자격으로 참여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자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던 선구자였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했는가를 우리가 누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여자가 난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자, 여자가 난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자, 구약의 성도들 중에 세례 요한이 가장 큰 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은 그의 책임은 아주 막중했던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 그리고 왕들, 그리고 제사장들, 예언자들이 예수님이 오심, 오시기를 기다리고 자기 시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육 개월 전에 먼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었던 마지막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요, 예수님의 선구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구약의 혜성같이 나타났어요. 말라기 선지자의 시대가 끝나고 사백 년 동안 세례 요한이 등장하기 전까지 사백 년 동안 암흑시기였어요. 그 누구도 진리를 증거하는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가 아닌가 하고 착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그 조사단을 파송했지요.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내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당신이 곧 오실 그이, 성경에 예언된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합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다. 나는 오실 그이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그는, 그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이렇게 증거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자가 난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이렇게 이 역설적인 말씀 같죠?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극히 작은 자가 누굽니까? 신약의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왜 그렇습니까?
아멘.
신약의 성도들은 예수님의 신부의 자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도들보다도 그 지위와 위치면에서 더 우월하다는 거예요.
아멘.
세례 요한은 구약의, 구약 성도의 대표자입니다. 그러므로 신약 성도의 신분이 구약 성도보다 우세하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수종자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자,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이에요. 사람이 부리는 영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리는 영이라는 거예요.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지금은 천사가, 천사는 영체잖아요. 우리는 영혼 육을 가지고 있는 전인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사를 만났다면은 굉장히 신비스럽고 신령하게 보이죠. 천사, 천사를 만났대. 천사의 음성을 들었대. 그러면은 이 천사가 굉장히 신비스러운 그런 존재로 느껴지는 거죠.
우리가 지금은 천사가 영체이기 때문에 신비하고 그 지위가 성도보다 뛰어난 것 같지만은 혼인잔치에서 천사의 지위는 수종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신부의 자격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때문에 그 지위가 높아진 것이죠. 그러므로 혼인잔치에 참여할 신부는 거룩하고 의로운 예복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거늘. 자, 이것은 분명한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혼인잔치의 비유 속에 자 봐라, 여기 어떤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도 들어오지 않았었느냐, 물론 쫓겨났지만은 들어오지 않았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비유로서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 본의가 뭐냐면은 예복을 입지 않고는 혼인잔치, 혼인잔치에 결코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욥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그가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급하구나. 아주 급하다는 거예요. 욥은 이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과 이런 이 혼인잔치를 내다보았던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감동으로 이 같은, 이 같은 글을 기록했던 것이죠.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급하구나. 아주 급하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기를 뵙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준비된 신부에게 어느 날 생각지 않은 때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진다는 거예요.
아멘.
뭐라고 들려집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육 절에 보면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아멘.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는 음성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홀연히 영광의 몸으로 변화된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권능으로 들려 올라가 공중 혼인잔치에 주와 함께 들어가게 된다. 이것이 성경의 예언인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기름이, 기름이 떨어진 사람들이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자, 그래서 열처녀의 비유는 분명한 예수님의 공중재림과 성도의 휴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비유인 것입니다.
아멘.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한날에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는, 전 세계 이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비하였던 자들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준비가 안 되는 자들은 이 땅에 남겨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날에 예수님께서 공중에 오시는 그날에 오랫동안 우리가 흠모하던 예수님을 대면하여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육을 가지고는 예수님의 그 영체를 직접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신령한 몸, 영체가 아닌 이 신령한 몸을 직접 볼 수가 없어요. 죄인이 어떻게 예수님의 그 안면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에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는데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며 주님과 더불어 같은 식탁에서 음식도 먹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아멘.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그 신령한 몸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변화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우리의 몸이 변화됐기 때문에 주님의 계신 그대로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눈으로.
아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게 될 때 주님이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주님을 온전히 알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그래서 거듭난 사람, 또 거룩하여져서 주님을 영접하는 그날에 우리는 주님과 같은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공중 혼인잔치에서 주님이 베풀어 놓으신 그 연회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그 연회석에서 주님과 더불어 같은 식탁에서 먹고 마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게 성경의 분명한 예언이에요.
아멘.